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잔치 자리에서 일어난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잔치가 어떤 잔치였는가, 어, 이 잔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또 그 어, 일어난 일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잔치가 일어난 지역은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곳이죠. 나사로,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가 이제 잔치 자리에 함께 앉은 것을 말하고 있어요. 마르다는 일을 했고, 예수님을 위한 잔치 자리에 마리아가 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 발에 붓고 머리털로 씻는 장면이 나와요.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는 이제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가 함께 있었다는 얘기를 얘기를 하는데, 무덤에 갇힌 나사로, 장례 지는 그 나사로 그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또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렇게 했었는데, 정말 예수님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인 것을 증명해내신, 예, 오빠 나사로가 사는 것을 보면서, 아, 주님이 정말 마지막 날의 부활의 주님뿐만 아니라 오늘 이곳에서 부활의 주님이요 생명의 주님이구나, 이것을 경험했던 신앙의 폭이 확장되었던 이 마르다, 마르다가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거예요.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학자들 얘기로는 인도의 뭐 어떤 나무 뿌리에 그걸 모은 거라고 얘기를 해요. 뭐 남자분들이 일 년 동안 일하고 안 쓰고 안 먹고 모은 돈의 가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예수님께 쏟아 부어요. 이 저자가 이제 베다니라는 말의 뜻은 가난한 자의 집, 이런 뜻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비싼 향유를 대조적으로 가난한 베다니에서 이 비싼 향유를 쏟아붓는 여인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그리고 있어요. 가룟 유다가 얘기하기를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비싼 향유를 왜 허비하냐, 왜 낭비하냐, 왜 없어지게 만드냐, 이 가룟 유다가 이제 가슴 아파하는 내용이 나와요. 허비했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가룟 유다는 이제 도둑이라고 얘기, 얘기하지 않습니까? 돈궤를 맡았는데 거기 있는 것을 훔쳐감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저거를 나한테 헌금교에 맡겼으면 저 돈이 내 돈이 되는데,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이 마리아는 사실은 어떤 대가를 바라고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을 향한 사랑, 또 주님이 본인에게 베풀어준 은혜, 주님 때문에 경험한 그 부활과 생명의 주님을 만나면서 이 믿음과 사랑의 고백으로 이제 향유를 부어드리게 되는데, 뭐 많은 경우에 어떤 경우에는 이거를 하면은 하나님이 뭘 주시겠지, 어떤 복을 기대하고 뭐 헌신하는 경우도 있는데, 마리아의 경우는 이제 뭐 이 대개는 이제 여인들이 그 결혼 앞두면서 조금씩 조금씩 정성껏 모은 그 향유를 신랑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인데 그거를 예수님께 이제 부어 드리는 거예요. 그것을 허비했다. 다른 성경에 보면 다른 제자들도 이제 분개했다는 성경 구절이 나오거든요. 이 여인은 최고 최고의 것을 아낌없이 부어드렸어요. 근데 일반적인 개념으로 볼 때는 낭비예요. 이거는 허비한 거예요. 그러나 조건과 대가를 바라지 않은 순수한 헌신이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에 보면은 이제 제자들이 보고 분개했다. 이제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또 무슨 이유로 이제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비슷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마가복음에 보면은 가만히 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실 이 여인의 행동은 예수님에게 좋은 일이고 잘한 일인데 그 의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기준이 세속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왜 낭비했느냐. 어, 제가 옆에 있었어도 그거를 이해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 비싼 거를 한 번에 저 부어버리다니, 그런 생각을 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평가는 달랐다는 거예요. 여기서 참 우리가 주목할 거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쭉 따라다니면서 말씀도 들었고 기적도 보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예수님이 조금 있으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신문을 받고 체포를 당하고 이런 과정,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다 장례 지냈다가 부활한다는 얘기를 몇 차례 얘기를 했는데 제자들은 그걸 까맣게 잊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인간의 눈으로 이 여인을 보고 평가하는 거예요. 허비했다, 낭비했다, 한심하다, 멍청하다, 그런 뜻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나 주님이 뭐라고 하시냐? 내게 좋은 일을 행했다, 옳은 일을 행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신의 장래를 준비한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나사로가 이제 죽었다가 장례 지내고 부활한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이제 미리 보여준 거란 말씀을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마리아가 향유를 이렇게 발에 붓고 씻는 이 행위를 주님이 예수님의 죽음, 장례를 준비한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중에 이제 니고데모 또 아리마대 요셉이 시신을 달라 그래가지고 이제 예수님 나드를 붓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임금에게나 부을 만한 그런 백근이나 되는 걸 이제 쏟아 붓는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이 정말 만왕의 왕으로 돌아가셨다. 그것들을 증명하는 내용인데 마리아가 그것을 먼저 행하셨다는 거예요. 마리아가 머리를 풀어서 이렇게 씻었다는 내용이 이제 뒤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었다는 내용과 단어가 똑같은 단어예요. 향유를 부은 것이 마치 왕이나 제사장들에게 기름을 붓는 것 같은. 그래서 주님이 왕으로 돌아가신 그 장례를 어, 미리 준비한 내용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 그러니까 이 여인의 행동은 영적인 행동이었어요. 그런데 그거를 모르고 그냥 좁은 소견으로 이런저런 얘기를, 비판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오늘 말씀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도 그럴지 모르겠어요. 뭐 주님이 감동을 주셔가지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받아서 어떤 분이 뭐 섬기든 어떤 일을 하든 볼 때 이제 우리의 입장에서 보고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뭐 한심하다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우리 주님이 어떻게 보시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주님이 굉장히 감동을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옳은 일을 행했다, 괴롭게 하지 말라, 내버려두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성도가 하나님에 이끌려서 정말 순수하게 허비하듯 사람들한테 이해를 받지 못할 정도로 도저히 뭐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주님 볼 때는 잘했어, 너 대단한 거야. 주님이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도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이제 발견한 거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오랫동안 다녔지만은 기본적인 인간의 마음이 이기적이구나. 자기밖에 모르는구나. 여러분 단체 사진 찍으면 자기 얼굴 잘 나오는 거 잘 나왔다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이 눈을 감았든 뭐 어떻게 했든 내 사진 잘 나오면 잘 나왔다 그래요. 이 인간의 기본 마음이 그런 것일 거예요. 가룟 유다는 이제 돈에 관심이 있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제 야고보 요한이 이제 예수님 잘 되면 오른쪽에 왼쪽에 앉혀주세요 막 그럴 때 다른 제자들이 나중에 보고 막 화를 내지 않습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 출세하는 거, 성공하는 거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이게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는데 우리, 우리는 우리 예배 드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훈련받고 은혜 받았다고 하지만은 이, 이 속에 움틀거리고 있는 것이 이기적인 마음. 나를 좀 알아주세요. 나를 봐주세요. 나를 높여주세요. 나를 인정해주세요. 뭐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를 챙겨주세요. 그 자기가 이제 일 번 우선순위에 자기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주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 주님이 이제 조금 있으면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이제 뭐 온갖 소리, 험한 소리 다 듣고 욕도 먹고 뺨도 맞고 침도 뱉음 당하고 채찍 맞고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것이 앞두고 있는데 제자들은 그거에 관심조차 없어요. 관심은 자기 자신이에요. 자기 자신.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예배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과정이 인생을 쭉 살면서 아, 주님의 마음을 얼마나 헤아렸는가. 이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이 여인처럼 내 인생 가운데 주님을 위해서 허비하듯 이렇게 드린 무엇이 있는가. 어떤 뭐 물질을 막 드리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아끼고 소중히 여기던 우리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그것들 주님이 내게 주신 은혜 때문에, 주님이 내 영적인 것을 열어주시고 했던 것 때문에, 주님이 감동 주신 것 때문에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허비하듯 산 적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섬기면은 뭐 이런저런 얘기도 듣고, 저도 어릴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고삼 때 시골 교회에서 살았으니까 멀리서 교회 오는 분들이 걸어오는데 연세 드신 분들 힘들더라고요. 아, 교회 승합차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학생들 세 명이서 백 일 금식을 했어요. 이제 그 쌀을 팔아가지고 돼지 새끼를 한 마리 샀는데 우리는 그거를 씨앗 헌금이라고 어, 승합차가 자라고 있다. 승합차가 잘 자라고 있다. 돼지를 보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떤 분이 이제 오시더니 이제 좀 거친 말 하면서 야, 이놈들아, 뭐 우리 교회는 평생 가도 그 사지 못한다. 우리, 우리는 그냥 막 은혜 받아갖고 막 그렇게 하고 있는데 고삼 때 얼마나 또 막 많이 먹을 때예요. 먹고 싶을 때. 근데 그 우리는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했다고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까 하실 거야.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돼지가 커서 그 당시에 십삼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헌금을 드리고 물론 키운 거는 뭐 사모님 다른 분들이 많이 키웠겠죠. 우리는 뭐 한 씨앗만 헌금한 거예요. 군대 갔다가 이제 휴가 왔는데 교회 기도하러 갔는데 봉고차가 이렇게 승합차가 서 있어요. 집에 와서 어머니 승합차 좀 뭡니까? 교회 승합차라는 거예요. 저는 그때 뭐 울컥하면서 감동이 됐어요. 하나님의 일하심. 여러분들 그, 그 이제 작은 예를 드렸는데 우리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좀 마음이 좀 힘들었었죠. 처음에 야, 한심한 일, 우리 교회는 평생 승합차 못 사. 바꿔놓고 생각하면 객관적으로 볼 때는 그게 맞는 얘기예요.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느냐. 그 동기, 그 어린애들 마음에 하나님 마음 주셔서 한창 클 나이에 고삼 때 그렇게 했던 것이 하나님이라는 얘기예요. 오늘도 이제 지나온 세월을 쭉 보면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 부분이 어떻게 볼 때는 야, 이거 시간 낭비고 돈 낭비고 에너지 낭비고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좀 하찮다 그렇게 될지 몰라요. 그러나 주님이 어떤 마음으로 보는가, 주님이 시작하셨는가, 그 일을 행하는가를 보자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을 이렇게 양육할 때 자녀들에게 부모가 얼마나 많이 헌신합니까? 뭐 애들 키우는 거 보통 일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애들은 또 유독 부모가 잘해준 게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또 아, 상처받았다, 이런 말 때문에 뭐 기분 나쁘다, 뭐 트라우마가 생겼다, 그런 애들이 있어요. 뭐 너네는 안 그럴 것 같은데 보니까 효자, 효녀는 뭐예요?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거 아니겠어요? 저도 어릴 때는 뭐 저만 챙겨달라고 막 그랬죠. 근데 좀 나이가 들고 어머님, 아버님 연세가 드시니까 예전에 어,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가 주로 이제 생선 발라서 이렇게 가시 발라서 줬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가시를 발라갖고 어머니 이렇게 드리고, 그게 이제 뭐 할 때, 아, 이거 어머니 아버지 드리면 좋겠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이런 마음이었겠지.
자식한테 소리 지르고 뛰쳐나가, 뛰쳐나가는데 자꾸 거실을, 거실 현관을 바라봐요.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도 날 이렇게 사랑하게 자식을 기다렸겠지. 이런 마음이 부모를 이제 헤아리는 마음, 부모를 생각하고 아끼는 마음이 이제 효자, 효녀의 마음인데, 성도의 마음이 어떠해야 되겠느냐 그거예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 뭐 해주세요. 뭐 기도를 많이 드렸는데 이 사순절을 지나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고초를 당하신 그 주님의 길을 가고 있는 그 와중에 제자들은 그걸 몰랐다니까요. 우리도 수없이 이제 사순절을 지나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에 이제 참여해서 주님의 길에 동참하는 성도가 복된 성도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이제 목사들도 이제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성도들이 뭐 두 종류 있으면 좋겠다. 다대오, 다대오 같은 성도, 뭐 삭개오 같은 성도, 뭐 안건 내면 다 돼요. 뭐 돈 없다 그러면 제가 살게요. 뭐 아, 그런 성도 훌륭한 성도다. 뭐 이게 이제 꼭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단 자기 입장에서만 이제 기준을 갖고 생각을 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어떻게 보시는가? 주님의 심정을 헤아리는 성도, 귀한 성도죠. 우리 이제 이기적인 마음이 있고 자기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려는 마음이 있어요. 사사기에 나오는 단어가 그거지, 말이 그거지 않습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그게 또 나와요. 몇 번 나오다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이 잘했느냐? 아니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고 고난을 당했어요. 그것 때문에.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길에 동참하고 주님의 길에 동참한 그 장례를 준비한 마리아에 대해서 그렇게 안 좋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세상적인 시주, 시야를 가지고 세속적인 기준으로 그렇게 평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우리가 섬기면서 주를 위해서 정말 나는 은혜 받고 기도하고 감동받아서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못 알아줄 때가 있어요. 엄한 소리가 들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어, 이 여인의 행동이 예수님을 뭐 적지 않게 감동시킨 거예요. 왜냐하면 어, 제자들은 뭐 높으냐 뭐 이런 얘기하고 뭐 세상적인 세속적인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그런 행위를 하는데 예수님 마음이 굉장히 위로가 되고 감격이 되고 감사했을 게 분명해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마가복음 십사 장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구 절 말씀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여인의 행동을 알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그만큼 굉장한 감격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제 지금 많은 분들이 예수 믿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시대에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주님의 그 고난의 길을 귀담아 듣고 그 주님의 고난의 길을 준비하면서 참여한 사람은 극소수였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왜 우리가 살다 보면은 뭐 분주하고 아이들 키우고 뭐 일하고 그래서 마음이 뺏길 수는 있지만, 예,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온전히 향했는가, 주님이 우리 가정을 어떻게 이끌어가고 교회를 어떻게 인도해 가고 있는가, 거기에 우리 참여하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 인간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가를 돌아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주님이 인정하시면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돼 있는 거예요. 주님은 그 헌신을, 그 마음을 배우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준비한 거, 아끼는 거, 소중히 여기는 걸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뭐 어떻게 드린 경험이 있는지를 좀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우리의 신앙이 어떤 뭐 이렇게 저울질하거나 계산하는 신앙이 아니라 허비하는 것 같은, 이게 사실은 순수한 거예요. 이제 조선 이제 말기에 선교사들이 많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공부 많이 한 분들, 또 의료기술이나 여러 가지 뭐 살만한 분들이 한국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이, 이들의 삶은 낭비예요. 그 가난한 나라에 뭐 이가 득실득실하고 풍토병이 있고 그 뭐 양반 이 서열주의에 이렇게 찌들려 있는 그 나라에 그 배멀미 두 달 동안 하면서 조선 땅에, 조선 땅에 들어가서 어쩌면 조선인보다 조선을 더 사랑하면서 어떤 분들은 풍토병에 걸려서 죽고 자식이 또 죽고, 제가 이제 그 합정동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 몇 번 간 적이 있는데 아이들 비석이 삼분의 일이에요. 자녀를 조선 땅에 묻고 가슴에 묻으면서 그러면서도 조선 땅을 더 사랑했던 그 사람들의 삶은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허비하는 인생이에요. 낭비하는 인생이에요. 뭐 남는 것도 없어요. 이름도 없는 분들, 알려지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역사가 좀 뭐 좀 많이 좀 달라졌지만은 우리 어 한국의 그 근대사를 선교사들의 활동을 빼놓고는 우리가 해석할 수가 없어요. 이들이 와서 학교 세우고 병원 세우고 문맹을 깨뜨려 갖고 참 배우게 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생명을 누리는 거, 예수 복음 전한 건 기본이고, 그분들이 행했던 많은 일들, 그 인생을 낭비하듯 허비하듯 쏟아부은, 젊음을 쏟아부고 목숨까지 이 쏟아부은 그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믿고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어떠해야 되는가를 보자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 어떻게 인식하느냐, 어떻게 보느냐, 그게 아니라 주님이 이제 마음을 주시고 감동을 주시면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기간, 어떤 때 정말 허비하듯 어쩜 저렇게 바보 같냐, 어쩜 저렇게 멍청하냐. 그런데 주님이 그 순수함, 그 깊은 사랑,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 삶이, 그 신앙이 허비하는 신앙같이 보이는 그 신앙이 기억될 신앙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낭비하고 버려지는 것 같은 우습게 보이는 손가락질 받는 그 신앙이 많은 사람들에게 길이 길이 기억될 신앙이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 항상 눈에 옆에 있잖아. 근데 주님이 말씀하시며 장래, 자기 장래를 예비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제 고난 주간을 좀 앞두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성도, 주님의 길을 좀 되짚어 보고 우리의 삶이 그동안에 뭐 내가 주인이었고 나와 내 가족의 초점이 맞춰져 있다 했다면 주님이 우리 가정을 통해서 뭘 하실까? 또 교회를 통해서 뭘 하고 하려고 하시는가? 주님의 움직이는 그 물줄기에 우리가 좀 먼저 쓰임받는 가정, 복된 가정이고, 마리아는 그렇게 쓰임받았고 오늘 저희 입을 통해서도 전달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그걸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삶이 주님이 행하시려고 하는 그 일에 샘플로 먼저 쓰이는 복된 가정, 그래서 길이 길이 기억되는 복된 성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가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내게 있는 향유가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리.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일하실 그때, 주님 다시 이 땅 위에 일하실 그때 주의 크신 사랑으로 날 받아주소서. 날 받아주소서. 날 받아주소서.
하나님, 주님의 길에 참여할 수 있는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세속적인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 영의 눈을 열어서 주님이 행하시는 것들을 보게 하시고 앞서서 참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각 가정과 교회가 주의 마음을 알고 주의 뜻을 헤아리며 함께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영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의 관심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고 주의 뜻에 묶이게 하시고 아버지 기뻐하시는 일을 기뻐 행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께 물질을 드리고 몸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부요하심을 우리 삶에 체험하게 하시고 드리며 나누며 선교하며 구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도 물질도 부요케 하여 주옵소서. 물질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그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교통하심, 치유 회복 승리케 하는 역사, 주님의 길에 참여하게 하는 역사가 사랑하는 성도들 속해 있는 가정과 일터와 미래 위에 사역 위에 함께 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